자, 안녕하세요. 오늘 랜덤 버프 타워라는 타워를 아주 그냥 타워를 깨부신다는 타워의 생각으로. 뭐야, 시작부터 버프. 오케이, 얘 나쁘지 않아 이거. 무적입니다. 이거 봐봐. 아까 이거 촬영하기 전에 몇 번 해봤거든요. 가끔가끔씩 이렇게 사다리 같은 게 있어서. 후아! 오케이, 무적입니다. 체력 한번 안 달라 보자고. 진짜 안 다네. 이때 많이 갔어야 되네. 그럼 무적이 두 번 연속 되면은 조금 좋겠다. 아, 무료 부활. 오케이. 그럼 난 죽어도 상관이 없지. 하하. 무료 부활이니까. 이거 거의 끝나갈 때쯤에 써야 되겠는데. 핫, 둘, 셋, 넷. 오케이. 내가 그렇게 그리고 점프맨을 못하는 것도 아니라서 디버프만 많이 안 걸리면 될 것 같은데. 아니, 잠깐만. 나 무료 부활 썼잖아! 오, 응. 다행이다. 체력 회복 2배? 오케이. 체력 회복 얼마나 되나 보자고. 별로 안 되는 것 같은데. 마, 여기 노점프야? 아, 노점프네. 뭐야 이거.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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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오, 살았어. 이것도 피다는 건가? 아. 핫, 핫, 핫! 안 돼. 저거 왜 점프가 안 다. 아! <gasps> 한 대 맞으면 간다. 딱 절묘하게 이렇게 다녀야지. 오. 아, 몰라. 나 이거 타고 왔으면 됐네. 여기도 조심해야 되거든요, 지금. 피가 완전히 딸피인 상태라서. 핫! 오케이. 지름길 싹 타주고. 이러면 게임이 얼마나 쉽습니까? 예? 오케이. 다음 효과 뭔지 조금 궁금한데. 디버프가 많이 있을 것 같긴 해도. 기본 모드? 나 왜 저거 별들이 안 먹어지지? 왜지? 왜일까? 어쨌든. 자, 이거 이거 되나 이거? 이거 되네?
뭐야. 가운데 왼쪽. 레버를. 아, 뭐야, 나 스킨 이상해졌어. 뭔 스킨이야 이게? 스킨 다시 내 스킨으로 바꾸고 싶은데 내 스킨이 더 예쁜데 이거. 아니 내 스킨이 이 스킨보다 멋진데 나 왜 이 스킨으로 바뀌었냐고. 그리고 이게 무슨 스킨인지도 몰라 나는. 이게 뭐야 이거. 빨간색으로 뒤덮여 있는 거. 핫. 오케이, 다시 원래 스킨으로. 뒤에 있어요. 뭐가 뒤에 있어요? 아, 이거 뒤에 아하. <gasps> 어어어어어, 여기 딱 가운데라 살았다. 슬로우 이거 좀 디버프인데? 나는 느려졌어. 느릿 느릿. 빨라져라 빨라져라 빨라져라. 얍. 어어어어 제발. 점프력 2배. 오, 가운데 왼쪽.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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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후아. 오케이. 찻. 이거 안 되나? 이거 안 되나? 안 되나? <gasps> 오. 저 바닥에 뭐지 저거? 아, 점프 2배 끝났네. 까비. 아, 제발 이것만 타게 해줘. 어? 잠깐만, 이거 디버프인데? 내 몸이 안 보이잖아. 어떡해. 나 지금 어디 있는지 내가 모르겠는데. 이러면 이거 뛰면 안 되는데? 잠깐만, 어떡해? 한번 눈 감고 뛰어봐. 오케이. 오! 여기 아까 슬로우 때문에 떨어졌던 곳이죠? 내 몸이 안 보이니 내가 어딜 가고 있는지 모르겠네. 이거 실은 근데 진짜 몸이 보여야 돼. 핫. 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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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휘. 오케이. 핫. 나 밤 됐. 노래도 약간 무서워진 것 같아. 오, 뭐야 이거. 오. 텔레포트. 텔레포트 나쁘지 않아. 신비했어.
밤이 되었습니다. 마피아는 고개를 들어주세요. 뭐야 이게? 이것도 넘어갈 수 있지 않아? 아, 근데 약간 무섭다 이거. 두 개씩 넘어가는 거야, 두 개씩. 세 칸에 이게 점프로 안 된다. 안 될 것 같은데? 오케이. 하, 줄넘기, 줄넘기, 맞다, 나 무적이지 지금. 아! 나 왜 떨어졌지? 아, 그러면은 무료 부활. 오. 떨어져도 다시 할 수 있잖아. 이거 한번 해보자. 아! 무료 부활! 왠지 지금 될 것 같은데. 오. 방금 갔으면 큰일 날 뻔. <gasps> 큰일 날 뻔. 세 개씩 되나 이거? 좀 빠르게 하면 세 개씩 될 것 같은데. 오케이. 다음 효과. 제발 좋은 거. 불이야! 내 몸에 불이 붙었어. 근데 이거 약간 나쁘지 않아. 내가 컨셉이, 아니 내가 지옥에서 <gasps> 살던 늑대라서 불이 좀 익숙할 수도. 이건 뭐야? 위에서 뭐가 내려오네. 아, 여기로 가는 거구나. 뭐야? 아, 불 때문에 앞이 안 보여. 핫. 어! 어! 이거 되나? 어, 되네? 폭탄 돌리기? 뭐지? 나 폭탄이 없는데. 그래! 나이스. <gasps> 자, 이거 체력을 좀 채우고 가자. 아까 여기서 뛰었다가 이거 떨어졌거든요. 여기서 뛰는 게 제일 안전한 것 같아. 갑자기 얼빡샷. 오케이, 이 정도 체력이면은 두 개 정도는? 아니, 하나 나머지. 오케이. 잘 찾아보세요. 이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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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뭐야 이건? 저 밑에 뭐야 이거? 나 벌써 이만큼 올라왔다고? 하, 나 정말 대단해 나. 핫! 나 트롤러야. 하하하.
오. 발판. 오케이, 쉽네. 나 뭔지 몰라가지고 그냥 탔는데 사다리. 아직까진 진짜 내 실력의 문제 때문에 떨어진 거 빼고는 그닥 어려운 게 없어요. 아, 말이 앞뒤가 안 맞나? 아니 뭐지? 실수. 이것도 되나 이거? 아니야, 여기 되네. 다음부터는 더 어려워집니다. 무리 무장하세요. 상점 열기가 안 되는데? 상점 열려줘. 상점. 에휴, 모르겠다. 어려워져봤자 얼마나 어려워지겠어. 아, 지뢰 저거. 지뢰 끝나기 전까지 여기서 버텨야겠다. 오케이. 핫, 둘, 셋, 넷, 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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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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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안돼, 안돼. 아니 근데 나 갑자기 댄스를 왜 쳐? 아, 이거 댄스 치면 여기 못 올라갈 것 같잖아. 나 피가 딸피야. 나 피가 딸피야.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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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안돼, 안돼, 안돼. 아니, 댄스 언제 멈춰? 아니, 노잼이라고 이런 거. 아니, 제발 이번에도 댄스는 나오지 마라. 아, 또 뭐야 이거는? 베이컨이야? 나 스킨 베이컨으로 바뀌었어. 나 맨 처음에 로블 시작할 때 이 스킨이었는데. 요거에다가 약간 진짜 약간 여러분 그 베이컨 아시죠? 흑! 하! 나 여기 올라가고 싶어. 이거를 한 발자국. 헛! 오케이. 핫! 오케이. 누구보다 빠르게 뱀파이어. 근데 근처에 사람이 없네. 내가 지금 이 타워 1등이다. 하하. 하하하. 오우. 이게 올라가면 여기가 빠지고 여기가 올라오면 저기가 빠져. 이번엔 여기가 빠지겠지? 오케이. 쉽게 쉽게 통과했고요. 예측문과 같은 위치에 발판이 있습니다.
아니 잠깐만, 저거 어떻게 하는 거야? 하라는 거야 저거? 블록 색깔을 아예 투명하게 만들어 놓고 그리고 저거를 만든 것 같은데. 아니 왜 저렇게 만들었지? 저기서 나 몇 번 떨어질 것 같은데. 여기, 그리고 여기, 여기, 여기. 잠깐만, 그리고 또 어디야? 여기, 여기. 아니 뭐야? 아니 어떻게 깨라고? 내가 저기까지 어떻게 갔는데 다시 해야 된다고? 아, 어이가 없어. 아니 내가 저걸 어떻게 했는데 다시 깨야 된다니. 저거는 말이 안 되는데. 아, 내가 오늘 이 타워 깨고 간다. 여기까지 딱 가서 슈, 아! 하... 네, 여러분 모르겠습니다. 네. 이 나무 다 반짝 부시고, 오 잠깐만, 용암에 숨 참고 러브 다이브. 죽어야 되는데? 나 안 죽었는데? 어쨌든 여러분 디바. 너무 어려워 이 게임.